그런데 만약에 김제동 씨가 국회에 나온다면 아니 잘 됐다. 오히려 이거 장성들 부인들 이런 데 가는 게 맞느냐 하면서 제가 이십 년 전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공개한 겁니다. 페북에. 이게 일파만파가 된 것이고요. 이런 파티 하나만 봐도 지금도 그런 일이 진행되는데 이십이 년 전 일 따져서는 뭐 할 거냐. 이런 취지로 그 사실을 공개한 것이죠.
음.
네, 김종대 정의당 의원의 얘기를 좀 들으신 것처럼 어, 이 김제동 씨를 국감에 불러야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이번 일을 계기로 좀 우리 사회의 적폐를 좀 해소하는 계기로 삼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방위 근무 여섯 시에 칼퇴근을 해야 되는데 퇴근 시간이 지나서도 회식 사회를 봤다. 이런 게 어디 군대 내부에만 있겠냐. 예, 바깥에도 마찬가지란 얘기입니다. 뭐 사장님이 이사 갈 때 부장님 돌잔치 때 달려가서 집 나르고 허드렛 일을 하던 게 얼마 전까지 우리들의 삶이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직장 내에서 군대 내에서 상관에게 또 상관 부인들에게 잘 보여야 되는 거, 뭐 갑을관계가 명확하니까요. 예, 이번 일로 인해서 그러니까 김종대 의원도 얘기하고 그렇지만 차라리 진짜 불러가지고 김종대 씨 국감장에 불러서 당신이 왜 그때 퇴근 안 하지 않고 남아서 사회를 봤냐, 누구 명령이었냐, 그거는 정말 법 위반이냐 아니냐, 군법 위반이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도 좀 따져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글쎄 뭐 나쁘지 않다고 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 얘기한 부분하고 김제동 씨 사건하고는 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를 들어서 군대 내에 그 어떤 적폐 그런 문제들을 따지려면 방위병 출신 불러다가 따질 게 아니고요.
<laughs> 예.
그거는 그야말로 별도의 위원회나 아니 뭐 군사문화 개선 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원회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그런 거지.
예.
그거는 보다 많이 아는 사람을 데려다가 따질 일이지 지금 김제동 씨의 문제는 그거는 바로 십삼 일 영창을 갔느냐 안 갔느냐 아줌마라고 불러서 이런 문제가 핵심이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 문제로 그냥 사실규명하면 끝날 문제지 무슨 이걸 가지고 군사문화를 뭐 군사문화의 적폐를 해소하는 계기로 삼고자 저는 그거는 엄청난 과장이고 자칫 잘못하면 이 사건을 또 한 번 희화화할 가능성이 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그 문제는 필요하죠.
음.
필요하고 그렇다면 그거는 그 방위병 출신 불러다가 그 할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보다 더 국방부나 또는 뭐 다른 군 출신들, 군 출신 많잖아요, 여러, 여러분들.
따질 문제가 아니고. 음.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김종대 의원이 얘기한 바로 그 뭐 저 장성이나 간부들 그 사모님들 어디서 모여가지고 뭐 파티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아마 지금도 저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거예요. 제가 짐작컨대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해소하거나 해결하는 문제는 김제동 씨 사건과 별개라고 보는 거죠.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김종대 의원이 공개한 거와 김제동 씨 사건은 별개다.
음.
그런 차원에서 보면 만약에 군사문화를 그 음, 해결하는데 그런데 이 그런데 만약에 그 계기로 삼고자 한다면 다른 차원의 문제를 삼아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혹시 그러면 뭐 이런 문화가 이제 군대 내에 이런 이제 뭐 적폐라든지 이런 문화가 뭐 만연돼 있다라고 하면 뭐 다 조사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럼요.
그러면 일부 지금 김종대 의원이 공개하고 몇몇 언론이 보도를 한 그 이제 선상에서 이제 이 장성들 부인을 배로 해군 함정을 동원해가지고 이제 실어 나르고 또 이제 군인 사병들이 이제 서빙도 하고 이런 부분.
네.
지금 공개된 사진에 대해서만이라도 그 관련자들 좀 불러서 따져볼 필요는 있나요? 김제동 씨가 아니라?
그거는 뭐 보니까 사실이 사실관계가 거의 드러난 것 같아요. 우선 사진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고, 그다음에 뭐 속옷을 이렇게 겉옷에다 입고서 뭐 그 뒤에다 무슨 사령관 이름 써가지고 뭐, 뭐 놀고 뭐 이랬다.
예, 예. 예. 있고. 예.
뭐 그런 것들은 사진이 다 있지 않습니까?
예.
저 뒤에 뭐 그 이름도 있네요.
예.
저렇게 보면 저거는 사실관계가 다 드러나서 해군에서 이미 사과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관계, 그러니까 저거를 그 저 군법에 어떻게 됐는지 문제는 모르겠어요.
음, 그 사과로 끝날 일인가요? 예. 음.
그러나 저런 일들이 실제 아마 지금도 많이 저는 벌어지고 있을 것이라고 짐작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해군뿐만 아니고 육군과 공군에서도 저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문제는 그런 문제대로 별도로 무슨 뭐 위원회를 삼는다든가 아니면 외부 인사가 들어가서 개선 방안을 마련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지, 뭐 저런 문제까지도 국정감사에서 불러다가 뭘 규명하고 할 사항은 아니라고 본다는 거죠.
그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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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해군 참모총장이 저 사진 때문에 사과를 했는데 정말 김, 저기 그 김제동 씨를 국감장에 부르면 해군 총장이 아니라 국방장관까지 사과할 일이 계속 줄줄이 터져 나올 수 있으니까 김제동 씨 표현을 빌자면 정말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국감 증인 출석을 안 하도록 한 건가? 뭐 그런 얘기도 나오죠.
저는 백승주 의원에게 여쭤보고 싶은 게요.
예.
지금 이 김제동 씨의 발언을 했을 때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군대를 다녀오신 분이 저런 일이 있었다는 걸 딱 듣고 나서, 김제동 씨 일을 듣고 나서 아, 세상에 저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예.
저거는 십 년 전에 다녀왔든지 이십 년 전에 다녀왔든지 그, 그게 김제동 씨한테 일어났던 일이든지 아니를 떠나서 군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이거든요.
예.
그 부분을 지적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국정감사에서, 그러니까 아까 그, 어, 편집, 편집장님께서는 다르다는 얘기를 하셨겠, 하셨지만 이게 저는 명백히 맞닿아 있다고 봅니다.
음.
군대 군, 국정감사에서 해야 될 부분이 방산비리나 이런 부분들, 군대가 가지고 있는 기, 기초적인 문화, 잘못된 문화에 관련된 부분을 지적하는 자리인데 솔, 솔직히 김제동 씨에 관련된 부분이, 발언이 관련된 그런 문제에 관련된 부분을 언급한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련된 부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현재도 있는지를 따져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국정감사에서 다뤄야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리고 현재도 지금 만연히 마, 있는 걸로 지금 저희 뭐 얘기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대에서 김제동 씨가 군대에서 있었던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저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의구심을 갖고 그걸 비판했다기보다 아 공감을 쳤던 이유도 본인들도 아니면 본인이 아니라 본인 주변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보여야지 그게 누구의 명예훼손을 됐냐라고 문제를 삼는 그거는 자체가 포인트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예. 예.
진짜 웃자고 한 얘기가 이렇게 막 죽자고 달려드는 문제로 <laughs> 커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개인적으로 이번에 그 백승주 의원이 거론한 김종, 어, 저, 저 김제동 씨 발언, 뭐 이제 일부에서는 김제동 씨가 참 그 제동할 수 없는 제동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사실은 두 가지가 있긴 합니다.
예.
왜, 왜 그러냐면 김제동 씨의 발언을 백승주 의원이 이제 논란 삼아서 국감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적절한 어떤 적폐 같은 부분은 이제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음.
하지만 결국 논란이 됐던 부분은 이 군 사령관뿐만이 아니라 군에 대한 어떤 폄훼, 소위 말하면 비하 논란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그 명예를 손상하는 부분도 있고 군에 대한 어떤 신뢰를 굉장히 추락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예.
그때 구십사 년도에 십팔 개월의 방위 근무, 단기사병 근무를 하면서 사실 연예인 출신이기 때문에 정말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 사회에서는 어떤 꼭 그 군 형법을 떠난 그런 어떤 위치에서 자기가 좀 자원봉사할 수도 있는 위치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어 벌써 구십사 년도 일을 작년에 이걸 거론해가지고 좀 군 자체를 희화화했다는 부분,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그 사령관과 그 부인에 대한 명예를 훼손했다는 부분은 사실 본인이 진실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사과를 해야 될 소지가 있다.
음. 예. 음.
그런 측면 때문에 조금은 자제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뭐 김제동 씨 문제 진짜 저희도 <laughs> 지금 죽자고 지금 달려드는 형국이 돼버렸는데 뭐 얘기 나왔으니까 이제 조목조목 한번 따져볼 건 따져봐야겠죠. 또 한 가지 부분은요. 어, 이 문제 제기를 했던 분이 이제 새누리당 백승주 의원 아니겠습니까? 저 김제동 씨 저 방송 발언이 나올 당시에 국방 차관을 지내고 계셨어요. 본인이 차관이었기 때문에 밑에 지시했으면 진위 여부를 금방 파악할 수 있었는데 그분이 그때는 왜 차관으로 재직하고 계실 때는 이 문제를 거론하지 않으시다가 국회의원이 된 다음, 낸 다음에 국감장에서 예, 군 담당관을 불러서 왜 호통치면서 했을까? 일각에서는 김제동 씨가 뭐 사드 문제도 마찬가지고 여러 정치적인 문제에서 좀 굉장히 좀 뭐랄까 새누리당 입장에서 또는 이 정부 입장에서는 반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퇴출시키려고 연예계에서 방송계에서 퇴출시키기 위해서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어, 저런 발언을 꺼낸 것이 아니냐라는 이제 해석도 좀 있습니다. 홍 기자는 어떻게 보세요? 일, 일종의 폴리테이너 길들이기 차원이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어요.
그리고 폴리테이너 길들이기 차원이기도 해 보이고요. 왜냐하면은 사실 이제 연예계에 흔히 우파 연예인, 좌파 연예인 있는데 우리가 누구와 우파 연예인지는 잘 몰라요.
아, 있어요? 연예계 우파 연예인, 좌파 연예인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분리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연예인들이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그게 보수 쪽이든 진보 쪽이든 지지하는 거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거는 연예인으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국민으로서 본인의 의견을 개진하는 거니까요.
예. 음.
그런데 우리가 우파 연예인은 기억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좌파 연예인에 대해서는 기억을 하고 그것들이 어떤 블랙리스트가 있다. 방송의 어떤 출연이나 이런 부분에 뭐 제약을 받는다.
음. 예.
이게 분명히 아니라고 해도 이게 공공연하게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믿게 보이던 사람이 갑자기 안 보이는 경우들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예를 들면 근데도 불구하고 김제동 씨는 좌파 연예인으로 흔히 말해서 찍혀있지만 계속해서 방송 활동을 해오고 있어요.
음.
그런 부분에서 아 이번에는 근데 저 발언은 어떤 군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부분이 있어서 뭐 못 참아주겠다, 좀 길들여야 되겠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어떤 군에 대한 보복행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김제동 씨를 지금 뭔가 이용하는 게 아니냐, 혹은 뭐 만약에 군사문화를 바꿔야 된다라고 했을 때 김제동 씨의 이 발언, 사실 이 발언 하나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 사례를 찾고자 하면 잘못된 군사 문화를 증언하고자 하거나 증거들은 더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
예. 음. 음. 예. 음.
그런데 이 발언 하나를 어떤 이용한 게 아니냐, 또 이런 시각도 있죠.
음, 예. 그러니까 최근에 이 직전에 이제 김제동 씨가 사드 발언을 해서 사실 군 당국을 굉장히 곤혹스럽게 했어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보복 차원에서 바로 이제 국감장에서 이 문제를 꺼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있는데 오늘 한 조간신문에 저희가 이제 뭐 채택은 안 했습니다만은 문화예술의 이른바 이 정부에서 찍힌 사람들 문화예술인들의 블랙리스트 기사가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 정말 우리 문화계에 이렇게 자신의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는 폴리테이너에 대해서 보복 차원에서 뭐 방송 출연 정지 또는 퇴출 뭐 이런 행위가 있는 건가요? 또 그게 맞는 건가요?
근데 지금 이제 그 한겨레 신문에 났던 그 블랙리스트 문화예술계 그 부분은 사실은 그 이런 폴리테이너가 아니고 그러니까 문화예술 사업으로 정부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럴 경우에 사실은 자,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올라갔는데 이거를 어딘가에서 스크리닝을 해서 아, 이 사람은 평소에 좌파 발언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원을 해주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고 뺐다.
예, 예.
이런 거거든요. 그런 리스트가 존재하더라 하는 얘기인데 뭐 그런 얘기는 옛날, 옛날에는 쭉 그 어떤 소문으로 있었고 이번에 이제 한겨레 신문 보도에 따르면 그게 문화예술위원회에 아예 저 문서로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있었죠. 예, 예.
그리고 문서로 있다는 거 보니까 그 뭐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좌파 연예인, 우파 연예인 분류를 한다.
아니 분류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원 대상이 아닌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에서는 좌파 연예인한테 지원 대상을 연예인이 아니고 좌파 그 문화인, 문화예술인들한테 지원을 될 수 있으면 안 해주겠다는 리스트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아마 모르긴 몰라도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는 또 우파 약간의 이제 그 자기들 그 정부 방침하고 마, 많이 다른 그쪽 그 문화예술인한테는 지원을 많이 안 해줘요.
예. 우파, 우파 쪽, 예. 음, 음,
그게 왜 그러냐면 과거 사례 그 기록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진보 정부가 들어섰을 때 또는 우파 정부가 들어섰을 때 이때 보면은 나중에 그 지원받은 사람들 명단을 쭉 보면요.
예.
그게 명확하게 드러나요.
음, 그렇죠. 예.
자기들은 다 공정한 기준으로 그 선정을 했다고 주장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지원받은 사람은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좌파 연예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원을 받고 출연 횟수도 많고 그다음에 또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그 반대의 현상이 생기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이런 현상이 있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실질적으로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건 없어져야 하지만 그 안 없어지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예.
정권을 잡으면 가장 먼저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문화계, 문화예술계 쪽에 어떤 좀 잘못된 예, 풍토를 바로잡는다는 차원에서 자신들의 측근들 또는 좀 이제 성향적으로 분류를 좀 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예, 김제동 씨 문제로 인해서 뭐 좌파 연예인, 우파 연예인 얘기가 또 다시 나오고 있고 또 뭐 리스트가 있네 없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좀 짚어봤는데 개선할 건 좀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